오라버니들 안녕하세요. 중년 로맨스 길라잡이 은서입니다. 대부분의 남녀들이 이성을 만날 때 역학적 우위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즉, 갑이 되고 싶어 하는 것이죠. 갑이 되어서 좀 더 편하게 관계를 이어나가고 상대 이성에게 좋은 대우도 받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성 관계에서 갑이 되려면 남녀 시장에서의 가치가 매우 높거나 상대방보다 좋아하는 마음이 약해야 하는데요. 평범한 연애를 하면서 이런 조건을 충족시켜서 갑이 된다는 건 쉽지가 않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평범한 연애를 하더라도 상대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을 증폭시키고 충성시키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평소에 생각지도 못했던 남자만의 매력이 뭔지 알게 될 거고 좋아하는 여자가 여러분을 계속 좋아하게끔 만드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모성애를 자극한다. 모성애를 자극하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나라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연애 관련 유튜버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요즘 유행하는 연애 트렌드는 alpha male, 즉 상남자의 스타일입니다. 앤드류 테이트라는 인플루언서의 영향으로 남자는 여자 앞에서 무조건 강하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며 남성성이 전부다 라고 강조하는 트렌드였죠. 하지만 남자들도 각자 성향이라는 게 존재하고 모든 남자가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여자들 중에는 무조건 강한 남자보다는 약간 허술한 남자, 모성애를 느끼게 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여자 중에 남자한테 리드당하고 지배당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여자도 있지만 남자한테 헌신하는 것을 행복으로 느끼는 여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여자들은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는 남자보다 남자가 살짝 부족한 점이 있어야 좋아합니다. 이게 약간 복잡한 심리인데 남자의 부족한 점에 대해 연민을 느끼면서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약점만 있으면 안 되겠지요. 예를 들면 요즘 예능 프로에 자주 나오는 김준호, 김지민 커플이 있습니다. 김준호는 미운 우리 새끼나 돌싱 포맨에서도 굉장히 철없고 부족한 말썽꾸러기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컨셉이 아니라 실제 이미지인 것이죠. 김준호는 남성성이 강한 남자의 이미지와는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키도 작고 덩치도 왜소하며 겁도 많고 운전도 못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여자를 이끌기보다는 그저 좋아하기만 하는 철부지 같은 이미지이죠.
어떻게 보면 이성으로서의 뚜렷한 매력이 없어 보이지만 둘은 결혼 언제 할 거냐? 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오래 그리고 각별하게 잘 만나고 있습니다. 부족하고 모성애를 자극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도 있다는 실제 사례인 것이죠. 여자들은 아, 이 남자는 뭔가 내가 케어해줘야 되는 남자. 불쌍해서 좀 잘해주고 싶은 남자. 이 남자는 나 없으면 안 되는 남자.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기면 어느 정도는 인간미 있고 좀 허술한 면을 보여주는 것도 여자가 나에게 충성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여자가 남자한테 모성애를 느껴서 챙겨주고 헌신하고 잘해주는 걸 좋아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여자는 그 사람을 만나면서 비로소 스스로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이 여자 입장에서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게 하고 삶의 원동력을 불어넣어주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지극히 평범하고 별 의미가 없지만 그 남자를 만날 때 비로소 의미가 생기고 가치가 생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남자는 내가 없으면 안 되고 세상에서 나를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역설적으로 여자 또한 상대 남자를 가장 필요로 하며 그 남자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계속 곁에서 잘해주고 챙겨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랑 친해질 때, 그리고 친해지고 싶을 때 꼭 그 사람이 완벽해서 친해지고 싶었나요? 아닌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서로 사는 얘기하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힘든 점이 있구나, 위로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서 더 끈끈해진 적이 있지 않나요? 저도 주변에 실제로 마음 터놓고 친해진 사람들 보면 서로의 약한 면도 공유한 사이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는 약점을 드러낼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울증이 있다거나 빚이 몇 억 있다거나 이런 치명적인 약점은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큰 문제점들은 상대로부터 케어해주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부담스러운 감정이 먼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런 치명적 약점보다는 그냥 살면서 힘들었던 일이나 과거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해도 좋고 내가 현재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부분, 즉 과정에 대해서 얘기해도 좋습니다. 남자들이 단순하기도 하고 한 방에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나 대기업 다녀, 나 외제차 타 이렇게 결과만 보여주면 여자들이 바로 넘어올 줄 아는데 아닙니다. 이런 결과를 바로 보여주기보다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기승전결이 있는 스토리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 정도로 자리 잡기까지 겪었던 산전수전의 이야기들을 허세 느낌이 아니라 진정성 있고 세련되게 했을 때 비로소 여자들의 호감과 존중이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자가 계속 투자하도록 하기. 매몰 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써버려서 복구가 안 되는 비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용이라는 게 꼭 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에너지도 비용이 될 수 있죠. 만약 여러분이 여자를 꼬시기 위해 한 달 동안 그 여자를 쫓아다니면서 비싼 밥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집도 항상 데려다주고 했다면 이 모든 게 매몰 비용이 됩니다. 그렇게 매몰 비용이 늘어날수록 본전을 뽑아야 된다는 심리 때문에 쉽게 포기를 못하고 계속 집착하고 매달리게 되는 것이죠. 즉, 이러한 심리를 여자한테 역이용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팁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라버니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분이 옛날 8, 90년대 레트로 감성의 음악을 좋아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분한테 혹시 80년대 노래 추천 좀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평소에 찝쩍거리고 추태 부리면서 이미지를 완전히 깎아먹은 상태가 아니라면 흔쾌히 추천을 해줄 것입니다. 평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신나서 얘기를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추천해준 노래 너무 좋았다. 또 다른 노래 있냐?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자의 간단한 도움을 받으면서 그 여자의 매몰 비용이 점점 쌓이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보다 그 여자분과 잘 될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소한 투자라도 받을 때마다 고맙다고 보답해주겠다는 명목으로 밥을 사거나 다음 데이트로 이어나갈 수 있는 명분도 생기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방법인 것이죠. 그냥 다짜고짜 마음에 든다, 데이트하자, 이런 것보다 간단한 투자를 얻어내면서 라포를 쌓고 보답이라는 명목으로 애프터까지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자연스러운가요? 이런 식으로 서로 계속 유의미한 시간을 보내고 서로의 추억이 쌓이면서 여자의 매몰 비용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정도 드는 것이죠. 그렇게 여자는 오라버니한테 길들여지면서 점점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충성하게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모성애를 자극한다. 두 번째, 투자를 유도해서 매몰 비용이 쌓이도록 한다. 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나한테 충성시킬 수 있는 멋진 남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은서는 오라버니들의 멋진 연애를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